신발 신고 아침이라 사람이 없어요. 왔으니까 마스크 벗고 추워요. 따뜻하게 입고 오길 잘했어. 이 동네는 바람이 너무 많이 불어가지고 다른 토론토보다 너무 추워요. 우리 바로 옆에 콘도인데 신기한 게 여기 1층에 대학교가 있어요. 진짜 짱 신기. 나이아가라 University가 있어요. 저는 이제 20분 걸어가야 돼요. 나만 너무 두껍게 나온 듯하고 뭔가 이거 공기는 되게 차가운데 몸은 되게 뜨뜻한 느낌? 그래서 더운 것 같은 느낌? 아무튼 안 추운 게 장땡이지. 오늘도 거위들이 여기서 저를 반겨주네요. 아, 이제 거의 다 왔어. 이렇게 추운데 어떻게 자전거를 타고 다니지? 여기가 저의 사무실이에요. 2층. 밑에 포집이 있어서 어찌나 위에 냄새가 올라오는지. 진짜 맨날 포 먹고 싶어서. 다 왔다. 가자. 아, 날씨 좋다.
Mexican eat Philippine Vietnamese food for first time.
What else?
Are you documenting your life?
Yeah.
Well, I'd like to be documented.
I want to say hi.
Hi.
<laughs>
Documentation.
Calamari.
لو سموزي
Can I have calamari? How many are they for?
Cumin Sheriff Yoshin Henry.
Henry. Oh, 9, 9.
4, 5, 6, 7, 8, 9. Perfect.
Right.
Perfect.
Yes.
Yes.
The bill, I think there is two kinds of bills, right? The receipt. Okay.
Screwed, right? Yes. Oh, okay, not pieces. I thought yes.
Oh, okay, gotcha. Thank
Where's Henry?
I don't know. Peter, do you want to check the prices bone?
No, I can't tell.
의자 정리하고.
I don't know. I don't know. I mean, we're thinking like out of the box now. Because they at the beginning said no, they will scan and then at the
벌써 해가 지고 있어요. 오늘 하루가 끝났다. 아싸! 아, 원래 5시 퇴근인데 지금 6시. 오늘 미팅한다고 일을 못해가지고 늦었어. 일을 퇴근하고 다 했어요. 벌써 어둑어둑해졌어. 날씨가 얼마나 춥냐면 이렇게 다녀야 귀가 안 시리고 머리도 안 시려요. 근데 안 좋은 점이 옆이 안 보여, 옆이. 캐나다는 운전을 엄청 험하게 해요. 약간 부산처럼. 그래가지고 항상 신경 쓰고 다녀야 돼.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막 우회전 막 그냥 하고 그러거든요. 저기 우리 집이에요. 여기서 20분 걸려요. 나 이제 무단횡단할 수 있어. 빨리 집에 가고 싶어. 지금 저의 패션입니다. 이렇게 입어서 몸은 안 추운데 얼굴이랑 손이 시려요. 진짜 사람 없다 여기. 뭐야 저거. 요거 가운데 거. 빨리 갈래. 아니 이런 거 보면 진짜 한국이 얼마나 선진국인지 보이지 않나요? 캐나다에서 도어락 있는 거 한 번도 못 봤어.
예! 드디어 집에 도착했다. 오늘 하루 끝! 더워. 더워. 더워라. 냉동밥이랑 엊그제 시켜놓은 치킨이랑 밥을 먹을 거예요. 한국식 치킨이에요. 이거 배달해 먹는데 5만 원이에요. 이렇게 다 내리면 여기 밤에 야경이 한눈에 들어온답니다. 맛있겠다. 이 정도면은 먹을 수 있겠지? 제가 요즘 푹 빠져있는 굿걸스 보면서 저녁 먹을 거예요.
Well, that's how relationships work, Annie. At least healthy ones. Say there's 100 things.
밥 다 먹었고 이제 시리얼 먹을 거예요. 제가 좋아하는 초콜릿 시리얼이랑 우유랑. 시리얼을 저는 우유를 먼저 따르고 먹어요. 사람들이 <laughs> 우유 먼저 따르고 먹는다니까 진짜 이상하게 생각하더라고요. 다들 우유 먼저 따라 먹지 않나? 밥을 먹고 직후에 시리얼을 타 먹습니다. 왜냐면 밥을 먹고 나면 단 게 땡기기 때문이지. 지금이 저의 제일 행복한 시간이에요. 아무 생각 없이 시리얼을 먹을 수 있기 때문이에요. 맛있어.
I just wanted to rip his pants off, you know? Like, for example, we both like making sandwiches.